안녕하세요. 어린이와 이 세상 탐방 안녕 로빈입니다. 오늘은 봄길 남도를 가지고 전정임 작가님과 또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지난번 시리즈 이야기를 할 때 그 장소를 직관적으로 정하셨다고 하셨잖아요.
음, 네, 네,
근데 이제 봄 여행은 남도에 가서 꽃을 봐야지 하셨어요.
네.
자주 가세요? 여기서 좀 먼데?
제가 봄마다 남도 열병을 앓으니까 되게 많이 간 사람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자주 못 갔어요. 자주 못 갔는데도 늘 그리워요. 봄이 되면은 아, 섬진강 가야 되는데 통영 가서 도다리국 먹어야 되는데 뭐 그리워하는 곳입니다.
서울 경기 지역에 계신 분들은 여행이 쉽지는 않아요.
음, 네,
섬진강의 봄길을 따라 여행을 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
음, 네,
봄이 되면 정말 생각이 나요.
음. 근데 사실 뭐 남도 자체가 워낙 넓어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남도라고 할지 그 말도 조금 애매하기는 해요.
네. 저도 처음에 아, 남도 좋다 했지만 막상 지역을 선정을 하자고 할 때는 경상남도, 전라남도를 다 아울러야 하나?
네. 음, 음,
충청남도는 남도가 아닌가? 이런 고민이 좀 있었잖아요.
네. 그쵸. 남도라는 말 자체가 예전에 이제 분단이 되기 전에는 함경남도를 남도라고 불렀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서울 경기 지역 아래 하삼도를 또 남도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현재 우리 정서상으로는 남해 바다 해안 지역에서부터 전라남도, 경상남도 지역을 아울러서 남도라고 부르는 정서적인 그런 지역명이기도 하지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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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도 여행이라고 검색을 하면 많이 올려주시는데 책 찾기 너무 어렵다고 말씀하셨었잖아요.
네. 네. 음. 진짜 좀 놀랬어요. 일본 소도시 여행 자료보다도 없더라고요. 박물관이나 전시관이나 유적지의 자료를 취합해서 쓸 수밖에 없고 2차 자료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자료가 좀 드물었습니다.
네.
그 지점에서 사실은 고민이 좀 많이 됐어요. 제가 남도 여행에 관한 책을 쓰자고 그랬는데 이렇게 자료가 없다는 거는 수요가 없다는 건데 출판사에 그걸 권유하는 게 맞는지 고민이 좀 됐었어요.
네. 그래요. 고민해야 되는데 <laughs> 사실은 그런 거 고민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 넓은 지역에서 우리 책의 주인공들은 어떤 경로로 여행을 하나요?
네. 음. 일단 지역이 좀 방대해서 어떤 경로를 선택할지, 이 여행에서 보여주고 싶은 남도는 어떤 모습일까, 어떤 심상을 전달하고 싶은 걸까 먼저 고민을 하면서 방식을 좀 고민했죠.
네. 네.
결과적으로는 해안 지역을 쭉 로드무비처럼 관통하는 그런 여행으로 방식을 잡았고 남도의 어떤 특성이 잘 나타나는 방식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봄길 남도의 주인공들은 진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보길도, 강진, 화순, 고흥, 보성, 순천, 여수, 남해, 고성, 통영까지.
네.
<laughs>
<laughs> 지금 들어도 숨이 차네요.
네. 저희도 똑같이 답사 여행을 했었잖아요. 그때 3박 4일인가 4박 4일인가 그랬었던 것 같은데.
네.
네.
네. 책이 나올 무렵에 우리 그림 그려주신 매 작가님이 기념으로 아버님과 우리 코스대로 여행을 가시겠다 하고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제가 절대 반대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.
화들짝 놀라셨죠?
네, 저 화들짝 놀랐어요.
<laughs>
그 경로대로 그 시간 안에 움직인다는 건 100m 달리기를 하듯이 여행을 해야 되는 거고, 저는 답사니까 그렇게 했지만은 여행을 즐기는 측면이라면 또 어린이를 동반한 여행이라면은 훨씬 여유롭게 일정을 짜시는 편이 좋아요.
네. 네.
지역이 넓으니까 한 곳을 포스트로 두고 운전으로 이동한다 생각했을 때 운전거리가 한 1시간 정도 반경에서 코스를 짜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그 주인공인 수는 양희 씨와 테리 씨를 만나서 캠핑카를 타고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계속 이동을 하면서 여행을 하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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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 방식도 좋은 것 같아요.
네.
캠핑카 자체도 굉장히 편안하고 재밌고 이동을 하면서 중간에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교통수단이다 보니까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
네. 네. 캠핑카가 있다면 로망이죠. <laughs>
그쵸. <laughs> 아이들의 로망이죠.
해안길을 따라서 캠핑카 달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네. 저희 책의 교과서 따라 남도 여행지를 보시면 지역이 넓다 보니까 이 여행지를 A서부터 E 코스로 나누어 놨어요.
네.
이제 예를 들어서 남해, 여수, 광양을 이제 D코스라고 잡았는데 남해만 보더라도 7곳의 여행지가 있습니다.
네.
어린이들과 함께 가실 때 1박 2일인지 3박 4일인지 일정에 따라서 남해에 머무르실지 광양과 여수로 여행지를 넓히실지 계획하시면 되겠습니다.
음. 음.